하, 谢谢你们来看。加的加的加的加的
假的，假的，
加的加的。
假的假的，业障吗？
<laughs>
왜 이걸 배우셨어요?
예. <laughs> 이것도 배웠고 그리고 쿠쿠 쿠쿠 배웠고 화장실
化妆师，
<laughs> 화장실 이거는 제가 대만 와서 화장실이 어디냐고
化妆师。
化妆室洗手
네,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그 통역하시는 분이 화장실이 어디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실이 진짜 대만어로도 화장실이냐고 한국어랑 비슷하길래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
因为来台湾呢，他就是想说要要要去洗手间嘛，然后他就问那个他的那个化妆师在哪里，然后结果那个翻译的人员就说，哎，有问说化妆室在哪里，然后他就想说，哎，怎么化妆室好像跟韩文的那个化妆室差不多，所以他觉得还还蛮新奇的这样。
就是在呃跟其他艺人有组那个小分队，就是做音乐活动。那如果是跟自己的团员，有没有哪一位他特别想要跟他一起合作小分队，觉得会特别有火花这样？
예전에 그 다른 아티스트랑 이제 유닛을 만들으셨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인피니트 안에서 멤버랑 이제 유닛을 만들고 싶다면 어느 분이랑 만들고 싶으신지, 그리고 네, 어느 분이랑 만들고 싶으신지.
네, 네, 네. 어, 저는 멤버 다 각자의 개성이 되게 뚜렷해서 어, 다 유닛을 하고 싶은데 만약 그 중에 꼽자면은 성규 씨랑 네, 유닛을 꼭 해보고 싶네요.
其实团员每一个人都有他们很鲜明的一些个性在嘛，所以如果可以的话，当然是跟每一个团员一起组那个组团是最好的。但是如果真的硬是要选的话，可能就跟盛辉吧。